단편적으로 지금 꽃이 어, 그렇게 노란색이 아닙니다. 꽃이 하얀색으로 가, 하얀색으로. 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왜 꽃에서 어, 장애가 발생할까? 저는 쉽게 양수분의 어떤 어, 흡수가 잘 안된다. 흡수가 되어도 그게 또 아기자기하게 다른 양분으로 바뀌잖아. 그런 바뀜의 변화에서 문제가 온다, 이렇게 표현해요. 아, 이건 저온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 더불어 고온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 개인적으로 이게 토양 고온장에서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다른 말로 이씨가 높았을 때 이런 현상이 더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 땅은 이씨가 근본적으로 이, 이에서 삼, 심한 데는 사, 오까지 갑니다. 그로 인한 양분의 흡수의 문제가 왔다. 저온이라면 아마 색이 좀 더 더 달랐겠죠. 아, 어렵다. 이거를 <laughs> 아, 참. 일단은 토양에 수분이 많은 건 사실이니까 내년에는 흙을 한번 뒤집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흙의 개선을 해야 된다. 그런 표현. 이런 숫자에 따라 지금 생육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걸 인정을 해야 돼요. 물론 어느 정도까지는 버티는가. 근데 이게 삼십이고 사십이고 쭉쭉쭉 높아지면은 그러면 생육 부진과 이어진다. 그리고 이 정도 수분에서 이씨에서는 커나가잖아요. 근데 아까 저 짝에 아예 안 크는데 그거를 이제 측정했을 때는 터무니없는 숫자가 나왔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어렵다. 어려워. 자, 한낮의 순간적인 온도를 낮추세요. 자, 어렵다. 자, 많이 많이 생각해요. 아, 이게 토양장애는 맞는데 고온장인가 저온장인가 물장인가 이런 걸 생각을 해봐봐요. 이상입니다. 수정하는 중입니다. 자, 여도 봐. 곁가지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잖아. 그거는 토양 보면 알아요. 토양 보면. 아, 야를 꼽는데 이게 아, 엄청 엄청 지금 땅이 딱딱해. 땅이 딱딱하면 그러면 뿌리가 아, 곁뿌리가 그렇게 확확확 못 나갑니다. 자, 그런 영역이지. 자, 여튼 여튼 수정해놓고 수정했는 열매 자리 잡는 거 보고 판단해야 돼요. 방법이 없다. 야 보고, 야 보고. 지금 어, 이게 잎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물을 증가시키면 이 신초, 신초가 어떻게 될지 몰라. 좋든 싫든 온도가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자, 수정해놓고 물을 줄까 말까 계속 판단해야 돼요. 정 안되면 위로 위로 뭘 쳐도 됩니다. 쳐놓고 물을 줘도 괜찮다. 그런 표현들. 무조건 물 부족은 아니에요. 온도의 변화, 습도의 변화에서 잎의 형태가 바뀌는 거지. 살달달달 통화를 해봅시다.
자, 다녀 하우스를 봐야지. 어, 다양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은 많이 다니세요. 이상입니다. 잎이 작고 가시 뽕잎이 잘 나온다. 곁가지가 덜 나온다. 자, 그게 마냥 좋은 겁니까? 어때요? 겨울 재배만 본다면 그게 좋은 거지. 근데 나중에 이제 삼월, 사월, 오월 팡팡팡 폭발적으로 수량이 터져야 될 때를 본다면 그건 좋은 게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렇게 작황이 어떤 집은 곁가지가 많고 어떤 집은 잎이 크고 이런 어, 지상부의 변화가 있을까? 왜 그런 차이가 나타날까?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뿌리라고 표현합니다. 어, 원뿌리, 곁뿌리. 이 뿌리에서 양수분의 흡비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뿌리의 이제 범위, 뿌리 양이 다르기 때문에 지상부에서 다른 결과물이 나타난다. 자, 근데 항상 표현하지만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꽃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 왜? 꽃이 이제 수정을 하고 꽃이 미래이기 때문에 항상 겨울 재배에 태양이 적기 때문에 순을 좀 더 더 안정시켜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렇게 막 가시뽕잎, 음? 막 약하게 재배하는 게 무조건 옳지는 않다. 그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여튼 여튼 이 곁가지 꽃에서 지금 꽃이 그렇게 이쁘게 크게 안 나오기 때문에 위로 이제 아, 아미노산에 피슬림을 좀 자주 쳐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왜? 꽃이 썩 이쁘지 않으니까. 자, 이해되죠? 자, 그런 걸 좀 참고해봐요. 이상입니다. 농사든 뭐든 간에 자, 결국은 아는 만큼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좀 알려고 노력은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 한동의 결과물을 바꿔낼 수가 있다. 결국은 내 인생이기 때문에 내가 항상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 자, 이 농가도 지금 꽃 봐봐요. 꽃. 꽃이, 꽃이 좋아. <laughs> 꽃이. 그리고 제가 늘 표현하는데 정말 이 재배로는 꽃싸움입니다. 꽃싸움. 꽃을 가지고 놀 줄 알아야지 이 연속을 할 수 있다. 그 다음 영역이 이제 곁순이지. 곁순과 이제 신초를 어, 잎을 농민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됐다. 잘하신다. 그래, 계속 생각해봐요. 어떻게 하면 꽃이 잘 만들어질까? 어떻게 하면 꽃이 잘 피고, 어떻게 하면 꽃이 크게 들어올까? 그런 걸 계속 농민이 생각을 해야 된다. 쉽게 <laughs> 농현비료 쓰면 된다. <laughs> 그러면 꽃이 잘 온다. 하하하. 진짜 이분은 잘 오는, 지금, 지금 잘 오는 택입니다. 자, 됐다. 찝었네. 찍기도 찝었고 꽃도 잘 오고. 제가 음, 막 계속 이제 농가를 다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솔직히 계속 저, 저도 막 보면 전화를 해드리고 싶은데 정말 뭔가 특이한 상황이 있으면 전화를 해드리고 아니면 또 지나갑니다. 그리고 하시다 의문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아, 여튼 여튼 저는 십 일, 십오 일만 계속 보고 다니기 때문에 제가 다 표현은 해드릴 수 있다. 자, 참고하세요. 기준점이 나오죠. 그리고 이게 뭐 물이 맞냐 안 맞냐 이게 의미가 없대도 이미 꽃이 잘 오는데 뭘 의미가 있습니까? 그죠? 자, 그렇게 포인트 잡으면 돼요. 이상입니다.